농장에서 대박 세일할 때 어, 주문한 대봉입니다. 일 차 때 사실 대봉을 좋아하지 않아서 주문하지 않았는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가격이 너무 싼 거예요. 그래서 어, 바로 이 차 올라왔길래 얼른 주문했습니다. 근데 주문 안 했으면 정말 서운할 뻔한 그런 대봉감이 도착을 했습니다. 어쩜 이렇게 소가라고 해서 별 기대 안 했었는데 어쩜 이렇게 크고 이렇게 좋은 감을 정말 이런 가격에 구매를 하게 되다니, 네, 너무 기쁠 따름입니다. 저희 엄마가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사장님 농사 짓느라 고생하셨는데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